천사백 년 조선왕조가 막 자리를 잡아가던 시기 청주 한씨 가문에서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한확. 조부 한영은 고려 말부터 벼슬을 지냈고 아버지 한영정은 의정부 영의정에 추증될 만큼 명망이 높았습니다. 한확은 태어날 때부터 사만갑족이라 불린 대성의 후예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에 그는 특별한 두각을 드러낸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시험에도 정식으로 도전하지 않았고 학문적 업적 역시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가 역사 전면에 등장한 것은 천사백십칠 년, 태종 십칠 년의 일이었습니다. 명나라가 공녀를 요구하자 조선 조정은 부랴부랴 미모가 출중한 여인들을 선발했습니다. 그 가운데 한확의 누이도 포함되었습니다. 태종실록은 그날의 분위기를 이렇게 전합니다. 누이가 떠나는 날 길가의 사람들이 모두 울며 배웅하였다. 그녀는 명나라 영락제의 후궁으로 간택되었고 곧 여비에 봉해졌습니다. 영락제는 그녀를 총애했으며 이로 인해 동생 한확에게까지 후광이 미쳤습니다. 영락제는 단숨에 그를 봉의대부 광록시 소경이라는 벼슬에 임명합니다. 원래 조선의 종칠품 무관에 불과했던 그가 몇 달 만에 명황제의 신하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 한확의 인생은 달라졌습니다. 그는 명나라 황실과 조선을 잇는 특별한 창구로 떠올랐고 외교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권세는 누이의 희생이라는 토대 위에서 세워졌습니다. 훗날 그녀가 영락제의 죽음과 함께 순장되는 비극적 운명을 맞았다는 점은 그의 권력의 본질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외교의 전면에서 활약하던 한확은 점차 조정에서도 요직을 맡게 됩니다. 판한성부사, 판병조사, 판이조사 등 주요 자리를 두루 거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나 천사백이십오 년 그의 정치 생애에 치명적인 오점이 등장합니다. 정감무의 첩의 딸 고미와의 간통 사건이 발각된 것입니다. 사헌부 지비 정연과 헌남 육맹겸은 그를 엄중히 탄핵했습니다. 조선의 법으로 따지자면 파직이나 유배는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극형까지 논의될 수 있는 중대한 범죄였습니다. 당시 사헌부는 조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국법을 가볍게 여기면 나라의 기강이 무너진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실록은 이때의 세종의 반응을 전합니다. 이 사람은 내가 죄줄 수 없는 사람이다. 왕이 스스로 법의 집행을 멈춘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명백했습니다. 이미 한확은 명나라 황실의 후광을 업은 존재였습니다. 조선은 그를 쉽게 다룰 수 없었습니다. 그는 명나라와의 외교 채널이었고 동시에 왕실과도 혼인으로 얽히기 시작한 인물이었습니다.
사헌부 관원들이 분노했음은 물론입니다. 누이를 팔아 권세를 얻고 법마저 비껴가는구나라는 비아냥이 조정 안팎에서 퍼졌습니다. 그러나 세종마저도 외면할 수밖에 없는 정치적 현실 앞에서 한확은 오히려 법을 넘어선 자라는 새로운 위상을 얻게 됩니다. 이 사건은 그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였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영락제가 세상을 떠난 뒤 후궁 여비한씨는 순장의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겨우 스물넷, 청춘의 나이에 생을 마감한 언니의 비극은 가족 전체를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그러나 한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명나라가 새로운 후궁을 요구하자 이번에는 여동생 한계란을 보내기로 합니다. 세종실록 세종 구 년 오월 일일 기록에는 여동생의 절규가 남아있습니다. 누이 하나를 팔아서 부귀가 이미 극진한데 무엇을 위하여 약을 쓰려 하오. 오빠가 병든 자신에게 약을 권했을 때 한계란은 오히려 통곡하며 그 약을 거부했습니다. 그녀는 칼로 침구를 찢고 혼수품을 모두 친척들에게 나누어 주며 자신의 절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결국 명나라 선덕제의 후궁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산송장이라 불렀습니다. 언니가 순장되어 죽은 뒤 또 다른 여동생이 명나라로 끌려가는 모습을 본 백성들은 울지 않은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아이러니했습니다. 언니와 달리 한계란은 살아남아 오히려 명황실에서 존경받는 여인이 됩니다. 정통제가 오이라트에 사로잡히는 토목의 변 이후 어린 황자를 양육하며 황실의 기둥 같은 존재로 존중받았습니다. 그녀의 입지는 곧 오라비 한확의 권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확은 전략적인 혼인을 통해 조선 내부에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둘째 딸을 세종의 서자 계양군에게, 여섯째 딸을 수양대군의 장남 의경세자에게 시집보냈습니다. 인수대비, 즉 훗날 성종의 어머니가 된 인물이 바로 그의 딸이었습니다. 결국 한확은 외교적 후광과 혼맥이라는 두 축을 통해 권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그는 단순한 대신이 아니라 왕조의 권력 질서를 뒤흔드는 국구이자 외교의 핵심 통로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천사백오십이 년 어린 단종이 즉위했습니다. 왕위는 이어졌지만 조정은 불안했습니다. 어린 군주를 대신해 섭정의 권한을 쥔 김종서와 황부인 같은 대신들이 조정을 장악했고 수양대군은 불만을 품었습니다. 이때 수양대군 곁에 있었던 이들이 바로 한명회 신숙주 그리고 한확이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마침내 계유정난이 일어났습니다.
수양대군은 무장 세력을 동원해 김종서와 황보인을 제거했습니다. 한확은 직접 칼을 들지는 않았지만 정변의 합리성과 정당성을 보증하는 정치적 후견인이었습니다. 그는 명나라와의 외교 채널을 통해 혹시라도 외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이를 무마할 수 있는 안전판 역할을 맡았습니다. 단종실록에 따르면 정변 이후 한확은 곧바로 정난공신 일 등에 책록됩니다. 이는 단순한 가담자가 아니라 핵심 설계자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수양대군이 단숨에 정권을 장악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무력뿐 아니라 한확의 외교적 신뢰도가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계유정난은 조선의 정국을 뒤흔든 사건이었지만 한확에게는 권력을 확고히 다질 기회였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한 외척이 아니라 세조 정권의 동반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은 마침내 단종을 압박해 왕위를 양위받습니다. 세조가 왕위에 오른 뒤 한확의 위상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그는 좌의정으로 발탁되어 의정부를 사실상 주도했고 공신 중의 공신으로 기록됩니다. 또한 사위가 세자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그는 왕실 장인의 반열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명나라였습니다. 명황실이 세조의 즉위를 찬탈로 규정하고 승인하지 않는다면 조선왕조 전체가 정통성의 위기를 맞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임무를 맡은 사람이 바로 한확이었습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세조 즉위 이 년, 그는 사은사로 연경에 파견되어 세조 즉위의 정당성을 설명해야 했습니다. 세조실록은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명나라 사신들이 추궁하기를 어찌하여 어린 임금을 내쫓고 군주를 바꾸었는가 하니 한확이 대답하기를 이는 양위이니 찬탈이 아니옵니다 하였다. 그의 임무는 단순한 외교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왕조 전체의 존립이 걸린 로비였습니다. 세조가 단종을 몰아낸 것을 찬탈이 아니라 양위라고 설득하는 언어의 기술은 그의 외교적 노련함을 보여주는 동시에 권력을 위해 진실을 포장하는 냉혹한 현실 정치를 보여줍니다. 결국 명나라는 세조의 즉위를 묵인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한확의 집요한 설득과 명황실내 한계란의 후광이 있었습니다. 이 외교적 성공으로 그는 좌익공신 일 등에 책록되고 서원부원군에 봉해졌습니다. 이제 한확은 명실상부 조선 최고 권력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귀국길에 오르던 중 갑작스러운 병이 찾아왔습니다. 세조실록에 따르면 그는 칠가령에 이르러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고 끝내 사하포에서 객사하고 말았습니다. 향년 오십육 세였습니다. 죽음을 앞두고도 그는 가족이나 가문에 대한 말 한마디를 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로지 권력의 최전선에서 나라와 왕조를 위한 외교 임무를 수행하던 길 위에서 생을 마감한 것입니다.
세조는 그의 죽음을 듣고 크게 슬퍼했습니다. 세조실록은 세조가 한확의 죽음을 애도하며 구월 이십이일까지 정사를 중단했다는 기록을 남깁니다. 심지어 강무까지 중단하려 했으나 승정원의 만류로 간신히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국왕조차 국정을 멈추고 그의 죽음을 슬퍼했으니 이는 곧 그의 존재가 단순한 대신이 아닌 국가 자체의 한 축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모든 권세의 토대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누이의 희생, 여동생의 눈물, 그리고 딸들의 혼인. 그는 가족의 운명을 정치적 자산으로 바꿔 권력의 정점에 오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후대 사가들은 그를 검소하고 청렴하다고 평가하면서도 동시에 누이와 딸을 팔아 권세를 얻었다는 비판을 함께 기록했습니다. 결국 한확은 세종조차 법으로 다스리지 못했던 인물, 세조가 즉위의 정당성을 맡길 수밖에 없었던 인물, 조선왕조 권력의 한 축으로 기억되게 되었습니다. 한확이 세상을 떠난 뒤 그의 묘는 경기도 광주군 초부면, 지금의 남양주시 조안면 능내리에 자리 잡았습니다. 묘의 규모가 웬만한 왕릉에 비견될 만큼 크고 장중했다 하여 후일 마을 이름이 능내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성종 즉위 후 그의 딸인 인수대비는 아버지의 묘에 비석이 없음을 슬퍼했고 이에 성종은 신도비를 세우도록 명했습니다. 묘지명은 서거정이 지었고 신도비의 글씨는 임사홍이 맡았습니다. 후대의 이 비석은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백이십칠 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에 대한 평가는 엇갈립니다. 세조실록은 그를 온건하고 검소하며 정사에 결단력이 있었다고 평가합니다. 누이와 여동생이 명황실의 후궁으로 들어간 것은 그의 잘못이 아니었고 오히려 그 인연을 활용해 조선 외교에 기여했다는 긍정적 시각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금은 조공을 면제받았고 명나라 사신들과의 외교 현장에서 번번이 조선을 유리하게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반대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종실록은 그가 간통사건으로 탄핵당했음에도 세종이 죄줄 수 없는 사람이라며 처벌을 포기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그의 권력이 국법마저 초월했음을 의미합니다. 또 세종실록과 관련 연구에 따르면 그는 여동생 한계란을 일부러 홍기에서 늦추어 공녀로 바쳤다는 의혹을 받습니다. 실제로 세종 구 년 오월 일일자 기록에는 재산이 넉넉하면서도 장차 공녀로 바치기 위해 시집을 보내지 않았다는 대목이 등장합니다. 이 때문에 후대 사가들은 그를 가문과 권력을 위해 누이와 여동생을 희생시킨 인물로 보기도 했습니다. 충신인과 권력 지향의 상징인가. 그의 삶은 두 얼굴을 동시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Baby, I want you to know.